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오월 베란다 콩분다육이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오늘은 비도 오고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어주고, 예, 요런 날은 다육이 이 물주기도 아주 적당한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예, 이런 날 아주 햇빛이 강하지를 않아서 물을 주어도 다육이 화분이 뜨거워지지도 않고, 그리고 또 바람이 요렇게 불어주니까 굉장히 다육이들이 잘 마르겠죠. 예, 그래서 오늘 물 좀 챙겨주자 싶어서 콩분 다육이들, 예, 그동안에 아래쪽에 지금 아, 있는데 아무것도 없죠. 예, 지금 총출동해서 예, 영양제도 주고 물도 흠뻑 주고 꽃가루도 씻어주고, 예, 고르려고 다 이동을 시켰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콩분 다육이들 어떤 관리를 해 주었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요렇게 콩분 다육이들이 다 전체적으로 많이 쪼글거리더라고요. 예, 물 준 지 그렇게 오래 되지 않았다 싶은데 이 건조하고 또 이틀 이삼 일 동안 기온도 많이 높아지고, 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 꺼내서 이 꽃가루도 다 씻어주고, 예, 그렇게 오늘 물도 흠뻑 먼저 한번 주고, 예, 요 아이들 조금 영양제도 조금 챙겨줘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화분이 아주 작잖아요. 예, 작은 아이들 영양제도 조금 챙겨줘야 되겠다 싶어서, 예, 요렇게 오늘 하이포넥스, 제가 쓰는 영양제 하이포넥스 레, 레이쇼 원액이죠. 예, 요 이 희석을 해서 물 줄 시기에 항상 영양제를 저는 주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또 며칠 전에, 얼마 전에 요 물조리개를 제가 하나 샀는데, 아, 요게 이 콩분 다육이들 물주기가 희한하네요. 예, 보통 물조리개를 요렇게 콩분 다육이들 주면은 이 물줄기가 강해서 흙이 다 튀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어, 웬만하면 또 그냥 사용을 했는데, 어, 제가 요 물주리개를 어떻게 해서 사게 됐나 하면은 화초들 물 줄 때, 예, 잎사귀에 물 주고 이렇다 보니까 잎사귀가 아주 하늘하늘하고 얇잖아요. 예, 그래서 원래 있던 강한 물줄기 그 물조리개로 하니까 잎장이 다 푹 아래로 처지는 듯한 느낌도 있고, 예, 그래서 화초 물조리개를 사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쿠팡에 검색을 했더니, 예, 요런 게 있네요. 예, 조금 이 물조리개가 이 구멍도 요렇게 작고 아주 약한 물줄기로 그렇게 물이 나오니까 이 콩분 다육이들 물주기도 괜찮고, 아니면은 뭐 다른 다육이 물 줄 때라도 이 흙이 안 튀어서 좋고, 어 저는 뭐 이 다육이는 아주 잎장이 짱짱해서 이 강한 물줄기로 하고 있지만 요렇게 콩분 다육이들 물 줄 때는 예, 요 조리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게 지금 눈금이 요렇게 되어 있죠. 예, 일, 천, 천 씨씨. 예, 요 일 리터, 일 리터로 딱 되어 있어서 영양제 희석해서 줄 때 요 눈금이 표시되어서 굉장히 편하네요. 예, 그래서 오늘 요게 이 천 밀리리터, 일 리터죠. 예, 일 리터 하고, 예, 여기 영양제 어, 일 밀리리터 천 대 일이죠. 예, 그렇게 희석해서 처음에는 요렇게 물, 그냥 물을 한번 끼얹어 주고, 그 다음에는 영양제 희석했는 거를 예, 요렇게 아주 약한 줄기로 요렇게 뿌려주니까 이 위에 복토도 흐트러지지 않고 아주 예, 곱게 곱게 그렇게 영양제를 예, 그렇게 흡수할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게 어, 쿠팡에 들어갔더니 팔천팔백이십 원인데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요 앞쪽에는 요게 물조리개가 요렇게 앞으로 요렇게 예, 그대로 주어도 되고 요렇게 끼워서 물줄기를 주어도 되고, 예, 그렇게 편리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콩분다육이들 영양제를 희석해서 예, 물도 흠뻑 주고 꽃가루도 씻어주고 예, 그렇게 오늘 콩분다육이 관리를 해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영양제를 희석해서 주었으면은 잎장 위에 여기 이 물이 있죠. 예, 영양제 물이니까 일찍 일찍 털어내면은 이 잎장 사이로 영양을 다 흡수하지 못하잖아요. 예, 그래서 영양제 물 주었는 경우에는 한 너댓 시간 있다가 예, 고래 했다가 이 조금 그때 조금 남아 있으면은 살짝 털어주고 해서 원래 자리로 저렇게 또 진열을 해 놓으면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콩분 다육이 위주로 관리를 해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아주 큰 화분들도 예, 물 줘야 될 다육이들이 굉장히 많대요. 예, 그래서 오늘 바람도 이렇게 많이 불어주고, 그리고 또 비가 오전에는 살짝 왔는데 지금은 조금 그친 상태네요. 예, 요렇게 이 바람도 불고 할 때 이 다육이들 공중습도를 잘 빨아당긴 다육이는 짱짱하죠. 예, 긴가민가 물 줄 시기를 잘 모르는 우리 초보 다육맘님께서 요런 날씨에 다육이를 만져보면은 요런 날씨에도 말랑말랑 할 때는 그 다육이가 정말 물이 필요한 다육이랍니다. 예, 그래서 요런 날 물도 챙겨주시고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보니까 물 챙겨준 다육이가 저도 굉장히 많은데 소인제금을 제가 물 주는 시기를 놓쳤네요. 예, 제가 어, 요렇게 어, 정리대에 닦아줄 때만 해도 괜찮았는데 그 후에 기온이 높을 때 갑자기 예, 이 물이 고팠던 모양이에요. 예, 그래서 조금 물주기가 한, 한 파스 늦었는데 그래도 어제 물을 흠뻑 챙겨주고 예, 그렇게 했더니 조금 괜찮은 것 같네요. 예, 요렇게 조금 소인제금이나 소인제나 아니면은 희성금, 희성, 조기 브레비폴리아, 예, 요런 다육이들 이 최근에 기온이 높아졌을 때 이 물이 마른 다육이가 없는지 그런 거를 체크하라고 캐놓고는 예, 제가 예, 여기 소인제금을 예, 물주기를 놓쳤더라고요. 예, 제가 분명히 청소할 때는 괜찮았는데 그 후에 갑자기 물이 말랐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지금 그런 다육이, 물 마른 다육이가 없는지 잘 체크하셔서 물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오늘 말강구생은 아직 물을 안 줘도 되는 게 오늘 요렇게 비가 조금 오고 바람이 부니까 어, 또 짱짱해진 거예요. 예, 요렇듯이 다육이들이 이 공중습도에 의해서 짱짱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래서 그걸 잘 이용을 하셔서 물주기 틈을 늦추면은 다육이가 훨씬 짱짱하고 웃자라지 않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또 해주었고, 루비도나 예, 물 주고 예, 꽃가루 씻어주고 예, 요렇게 깔끔하게 되었죠. 예, 릴리패드도 예, 제가 어제 물 준다고 했잖아요. 예, 꽃가루 다 씻어주고 예, 물도 요렇게 흠뻑 주어서 아주 깨끗해진 것 같아요. 예, 큰 아이 한번 볼게요. 예, 릴리패드 큰 아이도 어, 어제 물 주었는데 아주 생생해졌죠. 예, 요렇게 파릇파릇 예, 아주 생생하게 요렇게 변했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지금 오월에 물주기 하실 때 꽃가루 흠뻑 씻어주고 물주기를 흠뻑 흠뻑 주시면은 이 아래쪽에 휴지를 살짝만 대어서 이 갇혀있는 물 그거만 살짝 빼주시면은 다육이 굉장히 위덕도 잘 마르고 이 건강하게 예, 그렇게 물마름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물 준 다육이가 요쪽에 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 저쪽에는 예, 여기는 한번 볼게요. 예, 토스카넬리 며칠 전에 물 주고 아주 짱짱하게 손톱도 예뻐졌죠. 아, 그리고 요 아이도 제가 물 주기가 늦었더라고요. 예, 겨우겨우 여기 이 자구가 나오도록 해놔 놓고는 이 제가 물을 놓치는 바람에 어, 자구 잎장이 이 조금 이 말랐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또 요 아이 물을 또 늦췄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또 안타깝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제 물을 흠뻑 주고 요 집시 집시금이나 집시 종류가 요즘 물을 굉장히 고파하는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에는 아직 괜찮겠지 싶었는데 어, 너무 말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집시금도 예, 물 흠뻑 챙겨주고 요 집시도 물 챙겨주고 예, 그랬답니다. 얼마 전에 물 흠뻑 챙겨준 녹기라는 아주 통통하죠. 아래쪽에 자구들도 요렇게 잘 키우고 있고 예, 굉장히 통통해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긴잎적성 자리를 살짝 옮겼더니 훨씬 조금 건강한 빛이 나죠. 예, 요렇게 강한 햇빛을 싫어하는 그런 다육이들은 그래서 어, 긴잎적성이 원래 햇빛을 싫어하지는 않는데 살짝 그 아이가 이 덜 건강하다면은 아주 강한 햇빛이 안 좋을 수가 있답니다. 예, 그래서 긴잎적성이 예, 조금 강한 햇빛을 피해 주었더니 조금 편안해 보이죠. 예, 요렇게 그렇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요쪽에는 물준 다육이 한번 볼게요. 예, 여기 시트리나, 예, 철화가 풀린 시트리나 요 아이도 공중뿌리도 많이 나고 요 아이는 정말 물 준 지 오래되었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 속입장은 짱짱한데 하엽이 굉장히 많이 져 있고 공중뿌리가 나와 있고 예, 그래서 고를 경우에는 잎장이 하엽이 지게 되면은 이 속입장이 그 하엽 진 걸로 인해서 물을 보충을 했기 때문에 잎장이 안 말랑거릴 수도 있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물주기 하시면은 좋은데 어, 요 아이가 공중뿌리도 많이 났고 하엽이 많이 져 있으면은 잎장이 짱짱해도 예, 물 준 지 한 달이 넘고 그랬으면은 예, 물을 흠뻑 챙겨 주시는 게 좋답니다. 예, 그래서 시트리나 철화 풀린 아이 요 아이도 물을 흠뻑 챙겨 주었고 스위캔디, 예, 스위캔디도 굉장히 잎장이 안이 텅 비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제가 또 물을 흠뻑 챙겨 주었네요. 예, 그리고 또 물 준 다육이 또 한번 볼게요. 예, 요쪽에 저쪽에 선버스트 철화, 예, 선버스트 철화는 예, 제가 한번 깍지가 물을 말려서 깍지가 생긴 후부터는 조금 트라우마가 생겨서 조금만 하엽이 조금 진다 그런 게 보이면은 얼른 얼른 물을 챙겨준답니다. 예, 그래서 어제 요 아이는 어제 밤에 제가 베란다에서 나와보고 어, 하엽이 조금 많이 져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어제 밤에 예, 물을 챙겨 주었더니 예, 요렇게 위덕이 오늘 살짝 말랐네요. 예, 햇빛이 오늘 없다 보니까 예, 요렇게 살짝 말랐네요. 예, 그래서 선버스트 철화도 예, 물을 챙겨주길 잘한 것 같아요. 예, 선버스트 철화 물 챙겨주고 여기 캉캉 한번 보세요.
굉장히 예뻐졌죠. 예, 이두를 분지를 예, 완전하게 지금 하고 요렇게 명당 자리를 주니까 옷자라지도 않고 잎장이 프릴이 조금 생기려고 하면서 예뻐졌죠. 예, 요렇게 요 아이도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물 준 다육이 라울, 예, 라울도 보니까 이 조금 퇴색한 빛이 보이고 예, 조금 물 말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라울도 제가 물을 흠뻑 챙겨주고 오늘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죠. 예, 바람이 불어서 아주 화분 속이 잘 마를 것 같아요. 예, 오늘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 주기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라울도 물 챙겨주고 여기 브레비폴리아, 예, 브레비폴리아가 뒤쪽에는 굉장히 빨갛게 붉게 물들었죠. 아무래도 햇빛이 뒤쪽에 있다 보니까 예, 요렇게 어, 조금 꺼내서 보니까 요 아이도 굉장히 말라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예, 소인재나 소인재금, 휘성이나 휘성금 그런 아이들처럼 줄기로 이렇게 자라는 다육이들은 이 너무 물을 말리면은 수관이 텅 비어서 마르게 되기 때문에 어, 주의를 해야 되죠. 예, 그래서 요런 다육이들은 물주기를 조금 일찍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브레비폴리아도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물 준 다육이 예, 이제는 어, 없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백미인, 예, 백미인도 이 하엽이 굉장히 많이 져서 요 아이는 정말 정말 너무 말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흠뻑 물 주고 했더니 어, 물을 주자마자 한 시간 만에 예, 오늘 햇빛이 안 보여도 요렇게 물이 이 흙이 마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최근에 이 기온이 굉장히 높았잖아요. 예, 갑자기 그렇게 다육이들이 이 마른 다육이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관찰을 조금 더 많이 하셔서 예, 물줄 다육이 그런 다육이를 찾아내서 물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애플버드도 예, 너무 물 말라 하길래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 예, 요쪽에는 애플버드만 물을 주었네요. 예, 그렇게 했고 오늘 하초 관리는 또 어떤 하초 관리를 해 주었나 하면은 이 햇빛이 오전에 없었잖아요. 예, 오전 햇빛이 없었기 때문에 위덕이 안 마른 예, 그런 하초도 있더라고요. 예, 보통 햇빛이 오전에 한 1시까지 비치면은 여기 있는 하초들이 꽃이 있는 관계로 다 위덕이 말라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오늘은 오전에 햇빛이 안 나오다 보니까 화분이 안 마른 예, 그런 하초들은 물을 주시면은 가습이 되겠죠. 예, 다육이와 마찬가지로 물이 아직 있는데 물 주면은 가습이 되기 때문에 그걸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위덕이 안 말라서 물을 안 준 예, 그 하초는 여기 엔젤라이스, 예, 엔젤라이스 어제 제가 햇빛 쪽으로 보여주고 이 봉오리가 탁 터트린다 그랬잖아요. 예, 오늘 보니까 요렇게 더 많이 피어 있죠. 예, 아직까지 봉오리가 뒤쪽에도 있고 예, 요렇게 꽃들이 이 환경을 맞게 해주면은 꽃을 터뜨리는데, 어, 요렇게 봉오리가 있는 상태로 환경을 맞게 안 해주면은 봉오리 채로 예, 꽃을 피지 못하고 예, 말라버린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체크해서 물주기하고 햇빛 관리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엔젤 아이스랑 예, 제라늄 종류 있죠. 예, 제라늄 종류는 예, 위덕이 안 말랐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라늄은 또 과습에 주의해야 되죠. 예, 여기 지니 헌터와 그리고 여기 엔젤 아이스, 예, 요 아이랑 그리고 또 여기 레드 목마가렛, 예, 레드 목마가렛, 여기 분홍 목마가렛, 예, 요런 다, 요런 화초들은 위덕이 오늘 예, 이 젖은 게 보이시죠? 예, 그래서 요 네 개 정도는 물을 제가 안 주었던 것 같아요. 아, 요 아이도 물을 안 주었어요. 예, 대모로도 예, 위덕이 예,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물을 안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 랜디 제라늄은 제가 처음 갖고 왔을 때보다 꽃이 굉장히 많이 피었죠. 예, 그, 요 아이가 아주 뿌리가 약했었는데, 어, 잘 이 조금 물주기를 잘했더니 괜찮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뿌리가 아주 약해서 작은 화분에 심어준 게 잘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화초도 너무 큰 화분을 선택하는 것보다 조금 작은 화분을 선택하면 꽃이 아주 더 잘 핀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어, 이 분갈이 하실 때 잘 참조하셔서 예, 그렇게 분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꽃이 이제 만발했고, 예, 이사도라, 예, 파란 꽃도 이제 꽃이 지려고 하고 있죠. 예, 요렇게 꽃이 져서 예, 줄기가 어, 꽃이 다 피어 있으면은 또 고기를 또 이 잘라서 꽃대를 꺾어주면은 또 다른, 다른 쪽에서 또 꽃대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예, 그렇게 또 이 환경을 또 맞춰주면 되겠죠. 예, 지금 삭소롬은 여기 꽃이 어제 없었는데 오늘 아침에 새로 피었답니다. 예, 너무 예쁘죠. 예, 보라보라한 예, 요렇게 하늘하늘 거리는 모습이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예, 거실에서 보면은 요 하늘하늘 거리는 게 이 아주 예쁘게 멀리서 보면은 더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오늘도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 예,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되는 화초들은 이 꽃이 있는 예, 그런 화초들은 물을 매일 주는 게 이 뿌리 활착, 새 뿌리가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삭소롬은 제가 분갈이 한 지 어제 어, 물 챙겨주고 또 오늘도 물 챙겨 주었는데, 어, 위덕이 거의 지금 또 말라가죠. 예, 그렇게 요렇게 물을 한번 줘보시고 예, 물을 잘 먹는다 싶으면은 이 물 주는 게 맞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위덕이 금방 마르고 그렇기 때문에 예, 보라색 삭소롬 요 아이 너무너무 예쁘죠. 예, 오늘 요, 여기가 예, 요 꽃이 예, 새로 피었더라고요. 예, 새로 핀 꽃은 더 진하죠. 예, 요렇게 피었답니다. 예, 그렇게 오늘 이 화초들 물 관리를 해 주었고, 요쪽에 버베나가 예, 꽃이 다 피고 이제 다 졌잖아요. 졌는데 꽃봉오리에서 요렇게 새로 예, 새로 또 요렇게 꽃이 피었답니다. 예, 다른데, 다른 쪽에 꽃봉오리가 몇 개 더 있긴 한데, 어, 요렇게 꽃을 못 보고, 예, 사그라드는 꽃봉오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물주기도 조금 낮게 해서, 예, 그런데 또 너무 가습되지 않도록, 예, 그렇게 물 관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풍로초는, 예, 하늘하늘 거리면서 오늘 요 아이 둘이는 물을 주었답니다. 예, 왜냐하면 어제 요 아이 물을 건너뛰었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풍로초 두 아이는 물을 또 챙겨줬고, 애니시다는 물을 좋아하는 아이라서 매일 제가 물을 챙겨준답니다. 예, 애니시다가 이제 꽃이 이제 제대로 피었죠. 예, 요렇게 하늘하늘 거리면서 너무너무 예쁘게, 예, 노란 꽃이 레몬향이 나서 굉장히 향기도 좋답니다. 예, 그래서 애니시다는 매일 물을 챙겨주고, 예, 여기 핑크 키스에서 요 아이도 매일 물을 챙겨준답니다. 아, 그리고 여기 후쿠시아가 요쪽에 봉오리 졌었는데 오늘 아침에 탁 터트려졌네요. 예, 요렇게 봉오리 동그랗게 공처럼 있다가 요렇게 예, 폭죽을 터뜨리듯이 요렇게 팡 피어난답니다. 예, 너무 예쁘죠? 예, 그래서 오늘 화초 관리는 또 그렇게 해주고, 다육이 오늘 콩분 관리, 영양제 챙겨주고, 어, 저기 새로 샀는 물조리개 저걸로 예, 영양제를 주니까 어, 굉장히 예, 흙도 안 파이고 아주 약한 줄기로 영양제를 골고루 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게 한 서너 시간 말리고 나서 예, 제자리로 또 갖다 놓으면 되겠지요. 예, 그래서 오늘 화초 관리와 다육이 관리 오늘 그렇게 했는 거를 한번 영상에 담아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